안녕하세요. 홍승일입니다. 오랜만에 여행 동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호주를 갔다가 호주를 일주일간 갔다 올 거고, 그 후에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한 달간 있을 생각입니다. 원래 이번 여행의 처음 계획은 호주랑 뉴질랜드를 1년, 한 달 넘게 거기에서 여행할 생각이었는데, 호주가 물가가 너무 비싸더라고요. 호주랑 뉴질랜드가 물가가 너무 비싸서 급 노선 변경을 해서 <laughs> 이번에는 호주는 그냥 일주일만, 시드니 일주일 여행 갔다 오고 나머지는 그냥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랑 코타키나발루 그리고 조호바루인가? 좀 밑에 싱가포르 쪽, 그냥 말레이시아에서는 한 달 정도 있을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이제 오늘 드디어 출국하는 날이고, 인천공항 탑승동에 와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상하이에서 환승을 해야 되는데 6시간 대기예요. 지루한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재미나게 건강하게 돌아오겠습니다. 고고!